며칠 전 음성군 감곡 버스터미널의 동서울행 노선이 없어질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 노선은 애초부터 허가를 받지 못한 노선이었습니다. 업체가 그동안 정식 노선으로 만들기 위해 충청북도에 줄곧 요청해왔지만 거절당해 경기도에 수천만 원의 과징금까지 내왔다는 겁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재 음성 감곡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는 동서울 노선이 하루 이십오 회씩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선 모두 불법입니다. 시외버스 업체가 경기도로부터 허가받은 노선은 이천 장호원까지여서 감곡 동서울은 애초부터 운행할 수 없는 노선이기 때문입니다. 업체는 구십 년대 초 상권 활성화가 필요하다며 감곡까지 노선을 연장해달라는 주민 요구에 허가 없이 감곡 동서울 노선을 삼십 년간 운영해왔습니다. 그러나 오 년 전쯤부터 정식 노선이 아니라는 이유로 업체는 경기도에서 해마다 천만 원가량의 과징금 처분을 받았습니다. 결국 업체는 합법 노선으로 바꾸기 위해 이천십구 년 충청북도를 여러 번 찾아 노선 연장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안 된다는 답변뿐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감곡으로 연장하기 위해서 몇 년간 사업계획을 충청북도에 협의를 보냈어요. 근데 충청북도에서 다 부동의를 했어요.
업체는 불법을 강행하면서까지 노선을 운영할 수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저희들은 뭐 과징금 처분도 받았고 자꾸 이게 이제 말썽이 되니까 이천시에서 만약에 그런 시설을 해준다면 우리가 뭐 계속 과징금 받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충청북도는 당시 도내 버스업체에서 노선 사용을 동의하지 않아 인가가 어려웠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사실 동의를 해줬으면 면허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지금 계속 뛰는데 뭐 아무 문제가 없을 건데, 그래서 경기도에서 협의만 오면 아마 잘 되도록 이제 이렇게 노력을 해서 감곡까지 정류장이 연장될 수 있도록.
최근 비슷한 이유로 괴산 연풍도 버스 노선이 끊긴 것으로 파악된 가운데 충청북도의 소극적인 행정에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CJB 박원입니다.